Thank you. Oh, gee up. Thank you. This is your name, right? Yes. Okay. Her name. <laughs> okay. <laughs> and here's right, your telephone number, your email, and sign signature right here. And sign right here also. This one is a bicycle. It's free for you if you want to come forward. Wow, nice. Okay. And your room includes breakfast, right? That yeah. you book. So, tomorrow is a la carte menu. So, you have to choose. Oh, bismillah, lemon. This one you have to choose and you can come here and go to the second floor tomorrow. Uh, it's open from seven to ten thirty. You can write your time right here. Okay. okay. And this one you can choose four. This okay. one. This one you can choose two. And this one you can choose two and two also. Oh, Perfect. Thank you. Okay, take your time and if you finish you can tell me. Thank you. Your oxy? 오늘 몇 시에 먹었지? 너 근데 요즘 에 맨날 6시에 일어나가지고. 응. 배고프지 않겠어? 그럴 수도 있어. 이거 미용실만 나 <laughs> 근데 약간 반대, 뭔가 고소한 곡물차 같기도 한데, 뭐. 아, 염색약 맛이 난다, 이거. 아니야. 내가 쓰는 염색약을 먹으면 이런 맛이 날것 같아. 그 그렇죠. 어, 이거 나, 이게 좋아. 9시? 9시? 8시 반, 9시. 아홉시하 약간 일찍 오는 건 괜찮지 않을까? 늦게 오는 거보단 어. 우리가 와서 기다리는 거상관없아홉시응 너무너무 그이네 개를 우리가 같이 고르는 거야? 응 어때? 미스트 샐러드 햄 아니 알라깰트인데 이렇게 많이 나와? 네 개나 몰라딱 완전 어피스식 줄것 같은데 아침에 너무 기대될 것같아데 <laughs> 자, <laughs> <laughs> 안녕! 해줬어저 <laughs> 둘의 신혼여행에 내가 뛴것 같은 기분이 드네 <laughs> <laughs> 와, 너무 시원해 <laughs> 이걸 운전할 수 있는 어, 아무래도 그건 아무래도 너무 안전 <laughs> 물론 사고도 냈어. 너유사고 운전자가... 진짜 운전자가... 우와, 이게 진짜 좋다. 어, 우와, 도 있다. 아, 나 진짜 사슴인 줄 알았어. 별 무리가 없지. 아, 어, 아무래지도 아, 우리 베스밤도 안 사왔어. 저기 아웃도어 샤워있어 쩔어 귀여워 어떡해 음, 얘네 진짜 귀엽다 코끼리 응청국이잖아왜응 그거 캐리어 올리는데 어떡해 이런 깜찍한 오 웰컴 투 탄타라 리조트 치앙마이 we are happy we are o home and hope y you a n e 귀여워 아, 진짜 야 여기 수영장 뷰 너무 좋은데? 이거 이, 밖에 우리 거의 25만원 정도 했잖아 거저다 오. 우와. 야 진짜 너이 인도어 슬리퍼 신었그라니까 너무 푹신푹신해 ナイス。Nice. 이야 아, 이거 진짜 150이야. 너... 나너나있어도될 것. 같아. 그렇게 있으면 되잖아. 수영을 해보지. 가짜 수영 말고 진짜 수영 해줘. 진짜. 야 이거 근데 <laughs> 세번할게 힘들어. 귀여워. 아, 맞지? 맞지? 아, 뜯어줄게. 중국집 냄새가 나네. 말랐어 뭐? <laughs> 오마이갓 쥬리 우리 집에 와있어 안 돼. 왜 나, 간지러워 나도 간지러워 이게 뭐야 나무보다 프렌틀리 하잖아 이름 지어주자 <laughs> 설브리 설기? 귀여운데? 설기 좋아 어 설리? 설기 설기? 어. 설기! 설기~~ 설기야 했는데 얘가 시리가 켜졌어 신기 나 아까 좋은 거야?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세상 모든 동물들은 나를 싫어하는데? 야, 나, 나 집사야 설기야, 너나 좋아하는 거야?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거의 나에게 그런 일이 없걸라 우리 나무도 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에이! 에이! 에가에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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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보라꽃 예쁘다. 뭔꽃이야? 아, 날씨 좋으면 진짜 멋있겠다 시즈, 브랜드 같아. 브저코시 우리 말고 안즈브 냄새 좋아. 좋아? 나도 맡아. 약간 베이비 파우더 냄새가 조금 나는 찡타워. 나는, 너왜 전화했어? 이거 있네. 내 전화 안 했어, 이거였어. 아니, 그치? 근데, 응, 그치. 나 무슨 냄나 전화 안 했는데. 식혜 급작하게 할, 할 거야? 여기가 그 기본 그게 됐어 어, 됐어? 어우 엄청 써. 근데 내거 색깔이 더쓴거 같아 그 거? 거 같네 내건는좀더쓴지내 사야게 아직 나한테 원하는 거? 데 어, 이게 뭔아이는 뭐 거야? 하늘이 고있으면하는가봐 <laughs> 아무래도 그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지 거 벗어날 수 없어 너무 아 진짜 너무 배부르다 달라고 아 여긴 진짜 못 들어갈 것 같아 너무 차가워 <laughs> 오 잠깐 내가 어제는 어떻게 다녔더라? 난. 페스토 파스타, 파게티 위 프론 갈릭 엔치리.